이거 11라 막아야 돼서 그냥 여기야 바로 갈게요. 안녕하세요. 랜타디 클릭콩입니다. 빨간색 자리 5.3 버전 가보도록 할게요. 자, 매직 자리 디파일러, 레어 자리 빠벳입니다.
준비가 끝났다.
자, 킹빠
전투 준비 완료.
써.
준비가 끝났다.
들어와. 괜찮아. 할만해. 자, 1개미
준비가 끝났다.
1, 2, 3 됐고, 37라쯤에 좀 절벽 타는 걸 좀 생각을 합시다. 이따 혹시 막 37라쯤에 시민 받았는데 절벽 안 타면 절벽 타라고 말 좀 해줘요. 최대한 생각을 해볼 건데 쉽지 않더라고.
전투 준비 완료.
히드라 좋고. 울트라 3개. 옛날에는 울트라가 울트라 잘 잡았는데 요즘은 좀 못 잡거든요. 그래서 좀 딴 게 필요해.
보고드립니다. 대기 중.
아, 라이프 하나도 안 흘리고. <laughs> 야, 엄마. 야, 그거 진짜 빡세게 잘해야 될걸? 요즘 뮤탈이 제일 잘 잡아. 그러네. 뮤탈 데미지가 좀 높긴 하네. 120이면. 뮤탈 업글 한번 그러면 10업 주고 한번 봐볼까? 막나 못 막나? 울트라도 2업 정도만. 오! 야, 너 성공했구나. <laughs> 와, 3업만 줘도 돼? 와, 좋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여기 탱크라인 막을라나? 킹빠 2메타? 예, 재미 약간 플레이가 좀 한정돼서 좀 재미없더라고. <laughs> 아니 좀 솔직히 그거 기다리는 동안 너무 졸려. 약 파는 각을 아예 못하는 건 아닌데 이제 아무래도 확률이 좀 많이 줄어들었지. 옛날 같은 느낌으로는 좀 못하지. 그래도 레어 레이스가 좀 잘 나와주면 할만은 합니다. 할만은 한데 이제 옛날처럼 중간에 각 안 나온다고 중간에 매직 좋은 거 몇 개 떴다고 그렇게 약 파는 각 쪽으로는 절대 안 돼. 이제 무조건 레어 레이스 떴을 때 가는 느낌? 레어 레이스나 rare arbiter? 둘 중에 하나는 뜨고 가야 돼. 아, <laughs> 에이, 갑자기 왜 나 갑자기 성인 ADHD인 것 같냐? <laughs> 그러니까 약간 근질근질 하더라고. 이거 지금 두 번 붙여볼 수 있긴 하거든? 봐볼까? 아, 근데 이거 그냥그냥 해야 되는데.
이거 원가? 잠깐만. 이러면은 잠깐 기다려볼까요? 이러면은 900원이잖아. 900원. 그 다음에 1000원, 1200원. 심라 보스까지 잡으면 킹빠 되겠는데?
보고드립니다.
나 기다리고 있다고.
자, 야, 다음 라면 된다. <laughs> 개맛있고. 리아리아, 어서와. 아, 잠깐만, 아니지. 1500원 돼야 되잖아.
대기 중.
준비됐습니다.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잡아줄라나? 살짝 느린 것 같기도 하고. 여기서 아칸이 좀 많이 때렸다. 이거 11라 막아야 돼서 그냥 여기야 바로 갈게요.
오빠, 이제 돈 많지?
골리앗 나이스. 아유, 팔로우 감사합니다.
나 이제
자, 골리앗 업글 주고, 디바 업글 주고, 그 다음에 더 지어 빨리. 오케이, 기훈이 형 나이스. 기훈이 형 울칠 나이스. 스파르타 나이스. <laughs> 갑자기 막 뭔가 많이 먹는다, 그죠? 체학인데 이러다? 야, 아직도 1400원 있어. 미쳤다잉. 아, 맞다. 이게 먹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그렇지. 자, 바로고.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요 정도. 자, 매편. 오케이. 매편 컷. 자, unlucky 했고, 그 다음에 13라 대비하긴 해야 되거든. 13라 하고 비반 보자. 오케이. 요 정도면 충분할 듯. 골리앗 2개. 가디언. 야야, 나 3개미 돌렸어. 아, 미친 습관. <laughs> 렉 심해요? 지금 속도 낮췄는데도 렉이 심해? 와, 어떻게 해야 되냐? 렉 심하면은 저쪽 넘어가셔야 될 듯?
잠깐만, 지금 Defiler, Dark, Magic Scout 다 있어서 촉수, 디바, lair 뽑으면 되겠는데?
레그나소가 달릴 준비를
일단 그냥 유튜브 쪽만 안 좋은 것 같아. 일단은 트위치랑 아프리카가 멀쩡한 게 말이 안 돼. 만약에 끊길 거면은 그것도 여기 유튜브에 송출한 거를 복사해다가 트위치랑 렌타 저기 아프리카로 가는 거거든?
광전사와 혈투 준비되었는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케이, 촉수 나왔고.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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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대군주들이여 맞이.
아, 다칸 둘. 오, 그래. 그래도 이따가 다칸 하나만 더 뜨면 삐까삐까나 이런 거 하긴 좋겠다. 제발. 아, 볼까? 아, Templar 2개. 일단은 뭐 라인은 좀 안정적인 맛이야, 그죠?
레그나소가 달릴 준비를
자, 1, 2 확인하고. 아, 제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광전사와 혈투 준비되었는가?
돌려도 되나? 18라 돌려. 오케이. 오케이, 원가 4번 더 지어봐.
나 기다리고 있다고.
그렇지. 자, 비선 개맛있고요. 다칸 3개? 야, 근데 다칸 3개 30업인가 주고 못 먹은 슬픈 기억이 있긴 있거든요? 일단 메사 하나만 뽑자. 일단 탈모로부터 하자. 8 8 8. 마린. 마린 볼게요, 그냥. 아, 보지 말까? 아, 봐.
난
따, 보지 말걸. 아, 지금까지 안 나와? 아이고, 거기 저거잖아. 매직자리기도 하잖아.
그래 20라인 여기서 잡으면 되긴 하는데.
매그나소가 달릴 준비를 한다.
가자! 나는 우리 타워들 믿어. 다시 렉 걸리기 시작해. 아, 어제 없이 괜찮더만. 잠깐만.
광전사와 혈투
혹시 뭐 깔려있는 거 있나 한번 볼게요. 고클린 이런 거 찾아볼게요. 없는데? 없어. 개깔끔해. 미치겠네. <laughs> 구라제거기랑 고클린 돌려보는데 뭐 깔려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데. 너무 슬프고. 자, 일단 매수 뽑고 탈모로 하고 알자리 할 생각 합시다. 이선의 생각 다크 필요 없고. 아, 이거 땅땅 3개. 레어파벳 하나. 레어파벳 하나 더 뽑거나 디파일러 하나 뽑거나, 아니구나, 디파일러 2개 뽑거나. 민머리 대머리 맨들맨들 빡빡이. 자, 오케이. 라스트판. 나 방금 30업에 20업 3개에 15업, 그리고 템플러 15업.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니면은 발키리 나와서 주작 알자리로 가도 되고, 2개 있으니까.
매그나소가 달릴 준비를 맞이하.
자, 1개미 돌려주시고. 3개미 왔다잉. 자, 매직 디파일러 하나, 레어 파벳 하나. 와, 주작에 필요한 레어 다 나왔어.
광전사와 혈투가 준비되었습니다.
이러면 디바 들어서 레이스 한번 보죠. 갈. 아, 마린. 오케이. 그래도 아까 합쳤던 거. 디파. 그렇지. 파벳 하나만. 파벳 한 번만. 에헤이. 발. 저글링 나이스. 그러면 일단은 알자리부터 할게요. 아니지, 알자리 못하지. 잠깐만. 이러면 벌처 나오고 레이스 넣고 발키리 넣고 해도 되겠는데?
아이고, 답답해서 먼저 한다. 좋았고요.
매그나스오가 달릴 준비를 하라.
나 일상이 같이 왔잖아.
대군주 맞이하라.
너희소 까 알자리 다칸 템플러. 이거 템 하나 볼게요. 그래, 센터 하나 남으니까.
내가 나왔으니 게임 끝.
수리검 오케이. 자, 벌드뮤 탱아디 파드디 발리가 레이스카우 메이스카우 레어 레이스 레어 아비터.
광전사와 혈투는 준비되었는가?
벌드뮤 탱아디 파드디 발리가. 다스부터 벌레가 탱크에 붙었는데 걸레로 닦으려고 봤더니 다칸 저글링이 있더라. 이렇게 외우시면 되고요. 벌드뮤 드라군 없다. 노말 드라군. 레이스카우 매직스카웃 레어 레이스 레어 아비터. 그러면은 발키리면 되는 것 같은데 여기는? 일단 드라군 3개 3개. 매스 보자. 파벳 스타십 인디 아직 안 했으니까 레어 파벳 필요하고. 그다음에 이거 팔아서 원가 챙기죠? 노말 찾아야 되니까. 파벳 드라군 드라군 드라군. 자, 원가 다시 한번.
매그나스오가 달릴 준비를 하노라.
자, 요번 라 끝나고 3개미 또 올 거고. 26라 슬슬 속도 내야 되는디. 그래도 비선을 먼저 해놔가지고 업이 좀 쨍쨍하긴 하거든.
대군주를 맞이.
자, 1, 2 기다렸다가 3개미. 일단 이치가 발키리랑 히드라 없네. 발키리 히드라 이치 일단 기억해놓고. 야, 노말 드라곤 왜 이렇게 비싸? Life good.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여고 남고. 뭐지, 버그인가? <laughs> 야, 노말 드라곤 어디 갔냐? 비선 스타십 아직 안 했지.
광전사와 혈투는 준비되었는가?
와, 너무하는데? 이러면 일단은 발키리 들어가서 스타십 주작부터 할게요. 스타십 주작 1000년. 그러면은 요거 리버 3개 들어가고, 그 다음에 촉수 레이스 하나씩 있으니까 도개 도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레그나소 달릴 준비를 하는.
아, 뭐야, 있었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리버 에픽 했고 여기서 없는 거 나오면 thank you. 저글링 마린. <laughs> 자, 1, 2, 3 확인하고. 자, 노멀드라. 야, 인제 안 주면 좀 선 넘는 건디. 노멀드라? 노멀드라?
미네랄이
다시 비선 했으니까 필요 없고. 디바우러 3개니까 보고. 마린 3개? 오케이. 자, 스인디 두작, 다스, 비선, 아직 이치만 안 한 거지. 천년까지는 다 했고. 오케이, 이치 마무리. 그러면 유니크 마린 넣고 노멀 마린 뽑아서 구분하면 되겠는데? 나 스타쉽 인제 했으니까 파괴 필요 없고. 각한 5개. 래피드 탄의 캐리어.
어머 얘, 너 정말 크고 아름답다.
그렇지, 캐리어 나이스. 그러면 일단은
광전사와 혈투 준비되었는가?
좀 아깝긴 한데 오리버 팔고 저는 국군 쪽을 좀 노려볼게요. 그래서 국군하고 유니크 마린 두 번 붙여보는 거에서 하나만 더 나오면 되거든. 거기서 필요한 유닛, 특히 탄핵 같은 거 뽑으면 좋으니까. 그렇지? 일단 붙일 수 있는 거 좀만 붙여보고. 하드디 안 나온다. 자, 국군하고 두 번 보고.
내가 나왔으니 게임 끝?
그렇지! 이거지! 그러면 이제 탄핵 업글 누르고, 그 다음에 캐리어 좀 눌러주고,
달릴 준비를 하는.
그 다음에 일단 이제 잭 링크스 해야 되거든요.
대군주
매스넷 캐리, 그 다음 아비터셋 캐리어 하나. 일단 매스가 지금 3개일 거야. 하나만 더 붙자고. 자, 저글링 3개 됐다. 이러면은 저거 보물창고 미션각 봐도 되고. 근데 여왕을 넣어서 하고 싶진 않은데 여왕 하나만 좀 주면 안 되냐?
도움이 필요한가? 전투 준비 완료. 준비가 끝났다.
아비터 나오는 거 좋고.
공격을 시작하자.
자, 매스 하나만 주실 분.
준비가 끝났다.
그렇지. 매스넷.
광전사와 혈투 준비되었는가?
뭐야, 매스 있었네? 자, 아비터 셋. 아비터 하나 들어가서, 그 다음에 이제 매스 2개면 되죠. 그 다음에 아비터 보고 각한 3개는 필요한데, 그냥 여왕 넣고 해야 되나? <laughs> 왜 이렇게 아깝냐. 잠깐만, 천사 했으니까 좀 붙일 수 있는 거 좀 확실히 붙여볼게요. Defiler, 매스. 매스는 2개까지면 되고, 탱크 필요 없고, Dragoon 필요 없고, Guardian 붙여도 되죠?
오, 최고야.
야마토. 그 다음에 Zergling 안되고, 매직 파벳 붙일 게 없고, Marine 스카웃, 스카웃 둘 됐고, 스카웃 둘, 매스 둘, Arbiter 둘, Arbiter 하나 필요하고,
준비가 끝났다. 불태우자.
그 다음에 캐리어 하나, 울트라 셋, 촉수 셋, 저글링 셋. 아, 별로 아까운데. <laughs> 일단 1400원치만 지어봐. 여기까지 해도 안 나오면 늪코 합시다. 아, 요거 13개미 돈까지만. 다크 탱크, Vulture, 템 보자요. 그러네. 템 봐도 되네.
어머, 얘, 너 정말 크고 아름답다.
아, 캐리어 good. 나쁘지 않아. 카운 4개, 파벳 붙였고, 다크 있고, Wraith 안되고, Dragoon 필요 없고, 아칸 필요 없고, 촉수 4개. 아, 디바, 디바. 발키리, 발키리.
난 훌륭했나 봐.
아어, 유령. 나 좋은 건가? 자, 탱크, 히드라, 34라, 파벳, 골리앗, 저글링, 에라이, 탱크, 저글링 5개죠 이러면.
광전사와 혈투 준비되었습니다.
자, 진화 meta, come on! Come on! 아이씨. 그래도 Rapid 나왔다. 그러면 골리앗 2개 들어가고, 삐까삐까 먼저 한 다음에 다칸 셋, 골리앗 셋, Rapid 하나. 어? 아, 골리앗 하나 없구나. 절벽하세요. Thank you, thank you.
전투 준비 완료.
10개 정도 올려야 되나? 아, 조금만 이따 할걸. 2개 더 빼면 되는 거지.
내가 달릴 준비를 하면
오! 자, 그 다음에 삐까삐까 했죠? 그러면 이제 골리앗 다칸 보고 여왕.
뜨거운 맛을 보게 될 거야.
그럼 얘도 봐도 되잖아.
내가 나왔으니 게임 끝?
오.
전투 준비 완료.
아, 이 정도면 많이 기다렸다, 그죠?
공격을 시작하자.
여왕 들어갈게요. 선망도 같이 될 듯?
자, 선망했고, 그 다음에 아비터 하나일 듯? 아비터 들어가서 보물창고. 그러면 이제 다 붙이면 되는 거죠. 자, 정리 정리 정리. 그 다음에 필요 없고, 이제 저글링 일단 보고,
Nuclear launch detected.
탄핵. 운 좋으면 저거까지 되겠는데, 미치광이까지. 마린.
공격을 시작하자. 준비가 끝났다.
자, 여기까지만. 자, 날라댕기는 거 아비터 디바에 일단 두 개부터. 그 다음에 마린 보고, 이번 판 점드라 안 한 것 같은데.
내가 나왔으니 게임 끝.
그 다음에 골리아 파벳 드라군.
맞을.
아, 라이프 넣자. 오케이. 좀 나이스. 찝찝한 거 해결.
뜨거운 맛을 보게 될 거야.
삼지옥불.
Detected.
시민 3개. 아, 이거 깰 거면 수리검 넣어야 되네.
내가 나왔으니 게임 끝. 내가 나왔으니 게임 끝.
2개 가디언 넣고, 저거는 리버 들어가죠?
로드 오브 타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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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드 오브 타이스.
오케이. 일단은 3개, 4개, 5, 뭐야, 지금 7술인가? 와, 7술이네. <laughs> 든든하다. 그 다음에 캐리어 2개, 유령 2개, 야마토 2개. 유령은 들어가 있고 캐리어도 들어가 있네. 요 정도? 아, 그걸 6냐 만들었어? 야마 강화됐다고? 진짜? 아, 그래서 나한테 야마 가자 그랬구나. 나 못 봤네. 야마 사거리 좀 볼까? 와, 미쳤고. 야, 계속 때려. 여기까지 살짝 끊어지네.
그렇지. 클, 리, 아. 야, 4인클? 지려버렸구만. 끝. 이거 약간 delay 걸려, 이제. 그 대기시간 길어서 그런가봐. 자, 저는 7수리 90업에 가디언 3개 로 클리어했고요. 총 에픽은 16, 17, 아니구나, 16, 아, 두 자리, 세 자리비네.
광전사와의 혈투는 준비되어 있는가?
16, 17, 18, 19, 20 에픽으로 클리어했고요. 자, 같이 클리어하신 후이유님은 와, 몇 개야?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와, 미친. 자, 여왕 하나, 둘, 셋, 넷. 여왕 4개, 야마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6 야마. 72억 클리어 축하드리고요. 그 다음에 캣님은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laughs> 잘하네. 27 에픽, 야마토 4개, 7개, 7야마 클리어 축하드립니다.